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메타그로스 영상입니다. 메타그로스는 현재 기준으로 픽률 5.5%로 상당한 하위권을 달리고 있는데요. 메타그로스는 니값을 하지 못하고 현 메타에 적응을 못하고 있는 듯 합니다. 얼마나 적응을 못하고 있는지 직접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 아, 메타그로스 진짜 오랜만에 하네요. 상대의 조합이 뭐였지? 근딜 위주지? 뭐야? 뭐야? 아, 됐어, 됐어, 됐어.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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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스택 쌓자. 꼬부기가 여기 있네? 빠지자. 1stack만 쌓고. 잠깐만요. 꼬북씨, 잠깐만요. 여기 있냐? 나이스? <laughs> 딱 걸려버렸죠? 포켓몬 카드 뭔 게임이냐고요? 그 마켓에 검색해보세요. 재밌는 거 하나 나옵니다. 오늘 나온, 따끈따끈하게 오늘 나온 신작 있어요. 망했다. 오케이. 우리 정글 도와주세요. 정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끔 해주십시오. 또 한번 스택 쌓으러 가볼까? 스택충은 스택을 쌓아야지. 괜히 충이 아니죠. 아, 너무 스무스하게 들어왔고요. 자이로볼. 오케이. 자이로볼 들어가고요. 자이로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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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제발. 아, 까비. 잡을 수 있었는데. 헤이. 아, 저게 안 죽어? 오케이. 스택 쌓으면 됐죠? 스택 쌓으면 그만. 아, 일로와. 그렇지. 스택 쌓으면 그만. 오케이. Full stack. Hey, 야, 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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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맘먹굴 있다. 맘먹굴 있다. <laughs> 야, 나이스. 야, 그걸 눈치 못 챘냐? 어? 그걸 눈치 못 챘어? 바본가? 난 빠지자. 체력 없다. 아니, 맘먹굴이 거기 숨은 걸 못 봤다고? 아, 뭐하지? 전자부유? 근데 괜히 넣었네. 괜히 넣었다, 이거. 카디나르마한테. 그리고 나 스택도 풀인데. 뭐야, 이거? 와서 맞아주네. 고맙게. 헤이! <laughs> 나이스. <laughs> 빠질게요, 빠질게요. 미안합니다. 전자부유. 도망쳐, 도망쳐. 어? 삽가능인가? 아니, 아니야. 빠져. 이거 빠져야 돼. 이거 노답이다. 어쩌라고. 빠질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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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메타 사기냐고요? 아니, 뭐 사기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평범해요. 밸런스는 괜찮아요, 메타는. 아, 근데 위아래 어느새 다 뚫었네. 아, 좋습니다. 궁극기를 슬쩍 한번 배워봐야 될 것 같은데. 파이어로 뭐야 이거? 헤이 파이어로 일로와. 나이스. 그냥 죽어버리죠. 에레키나 좀 잡고 있을까? 다 죽었어. 백선목과 이연속길 뭐야. 나이스. 궁극기 배웠고요. 뭐야 이거. 이거 밀어? 나 궁극기 있긴 한데. 이거 밀어? 밀 거야? 밀 거면은 다 같이 밀어. 헤이! 누구냐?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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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아, 좋습니다. 나이스 개꿀. 잘 풀리네. 아, 오늘따라 상대가 이렇게 할만하냐? 웬일로? 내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빠지자. 하지만 이건 못 참지. 그렇지. 이거 이젠 빠져. 이젠 빠져. 이젠 빠져. 이젠 빠져. 이젠 빠져. 아파, 아파, 아파. 아, 궁까지 박는다고? <laughs> 아, 오히려 이득. 궁, 야, 딸피 잡겠다고 이거 1인궁을 박아버리네. 이 정도면은 좋은 교환이었다. 자, 거북이 사냥 해볼까? 거북이 사냥을 한번 해볼까? 거기 있냐? 거기 있냐? 거북이, 없어? 집에 갔어? 빨리 갔네. 포기가 빠른 친구야. 그러면은 아이스 잡아버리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자, 파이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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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로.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녕! <laughs> 아, 좋습니다. 아, 너무, 너무 개꿀로 들어갔죠? 자, 인텔? 인텔 사냥 한번 해볼까? 거북이? 거북이 일로와. 넌 뒤졌다. 이렇게 잡으면은 궁극기가 30%로 차죠. 누구 하나 잡으면은 궁극기로. 이것이 메타그로스 궁극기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궁으로 잡으면은 30% 보상해준다. 아이씨, 뭐야. 노래 맞추기 맞았네? 아프다. 하지만 간지러워요. 다시 체력 채워주고. 좋아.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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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이거 speed up 써서. 아, 까비. 일로, 궁 박았어? 아니. 아, 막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뺄 수 있을까? 네.
나이스 잡아버리고. 와메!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펀치 커튼 안된다. 펀치 커. 아우, 쉴드 얻어주고요. 안돼! 아, 저건 못 피한다. 아, 저거 어쩔 수 없었다. 브론즈가 있나? 가자 가자. 뭐야 이거. 브론즈라는 게 없는데? 비기너 말씀하시는 건가 혹시? 엘리트? 엘리트 정도 되면 이제 슬슬 사람 나오긴 하죠. 브론즈라는 건 없어요. 나 잘 가고요. 뭐야 이거. 에이, 인텔! 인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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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거북이도 일로와. 거북이도 일로와, 일로와. 거북이. 아, 탈보까지 쓰면서. 아이고! <laughs> 아이고! 맛있다. 아, 맛 좋다. 버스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차라리 backdoor가 나을지도. 살짝 backdoor 가볼까? 있냐? 막냐? 안 막냐? 안 막죠? 어림도 없죠? 78골 정립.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상해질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 이상해질 수 있다. 조심해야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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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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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 없어. <laughs> 오케이. 애들 못 넣었다. 못 넣었다. 나이스. 벽에 갇혀가지고 애들 몸 비비는 거 보셨습니까? 애들 문 안 열리니까 몸 비비는 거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잘 가고. 아, 레쿠자 자꾸 뺏겨. 아, 진짜 불안해 죽겠네. 문이 열릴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다들 몸 비비고 있는데 문이 안 열리죠? 아, 이거 어쩌면 좋냐 이거. <laughs> 겁나 웃기네 상대. 아니, 문 여는 사람이 있어야지. 문 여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문 열기만 다들 기다리고 있으면 어떡하니. 문 여는 사람도 없이 다들 비비고 있어 몸을. 그러니까 당연히 골을 못 넣지. 아, 상대가 바보라서 다행이었다. 아, 휴, 다행이다. 아, 상대가 많이 못했어요 이거는. 근데 레쿠자 뺏기고 있고. 아, 진짜. 96,000 딜 나쁘지 않네. 오랜만에 메타그로스 재밌었네요.